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따끈따끈한 신작 브라운더스트 투 리세마라 영상입니다. 네, 바로 설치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게임은 당연히 게스트로 시작을 하겠고요. 어, 리세마라 포인트까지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음, 게임이 다소 그래픽도 예쁘고 튜토리얼도 친절한 편이라서 게임 적응하는 거 혹은 리세마라 포인트까지 달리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다만 리세 난이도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 뽑아야 되는, 어, 캐릭터 혹은 코스튬이죠. 코스튬이 잘 안 나오는 편이라서 리세 난이도는 좀 높습니다. 음, 게임 시작부터 쭉 리세마라 포인트까지 달려볼게요. 네, 일단은 게임팩을 튜토리얼 안녕 엘림 팩을 설치를 하고요. 네, 다 하나하나 볼 거 없이 쭉쭉쭉 네, 튜토리얼 하시면 돼요.
단장님, 드디어 오셨고. 오, 오래 기다렸냐고요?
네, 스킵을 최대한 다 하시고 전투는 자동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이게 스킵 분량이 좀 길면은 이 검증 화-, 검정 화면이 좀 길고요. 스킵 분량이 짧으면은 바로바로 진행이 됩니다. 네, 스킵 분량이 조금 길었어요. 네, 키패드에서 상하 좌우로 이동하고 퀘스트는 요걸로 누르시면 돼요. 네, 상하 좌우 있고요. 네, 바로 이동하시면 되고, 네, 튜토리얼도 상당히 잘 진행되는 편이기 때문에 한 번씩 보시면 돼요. 주점가기 자동 이동 하면 되고, 네, 여관에서 뭐 대화를 조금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어, 일단은, 음, 뭐 리세마라 포인트까지는 쭉 스킵을 할게요. 네, 굳이 뭐 다 보실 거 없이 하나하나 다 스킵하면서 넘어가면 된다.
동료를 모집하기 위해 온 것.
이렇게 해서 한 십 분 정도 달리시면 됩니다. 네, 다음 포인트에서 이어붙이겠습니다. 일단은, 음, 계속 진행하다 보면은 이 뽑-, 십 회 무료 뽑기가 나옵니다. 이거는 취소를 할 수 없고 이 링크가 나오면은 무조건 십 뽑을 해야 돼요. 네, 십 뽑을 하면은, 어, 오성 코스튬 캐릭터 하나가 나오고, 그리고, 어, 오성용 전용 무기 에스알 등급이 하나 나옵니다. 나머지 뭐 사성들도 몇 개 나오긴 하는데 사성들보다는 사실상 네, 우리가 얻어야 될 것들은 오성 전용 무기 또는 오성 코스튬인데, 코스튬이랑 전용 무기, 어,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거는 요 똑같이 지금 운 좋게 두 번 만에 나왔어요. 두 번 만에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라텔이랑 라텔 전용 무기가 나오면 됩니다. 근데 라텔은 이게 주인공 캐릭터인데, 어, 평가가 조금 애매해서 아직 뭐 티어표가 정리가 되진 않았지만, 음, 가급적이면은, 어, 그 유스티아 혹은 세헤레자드가 좋다고 합니다. 유스티아 혹은 세헤레자드. 일단 좀 다시 뽑아볼게요. 라텔로 시작하기엔 좀 아쉽고요. 음, 이렇게 유스티아, 뭐 코티암은 상관없이 일단 하얀 사신도 있고 뭐 다른 것도 있는데 어쨌든 유스티아 그리고 세헤레자드 둘 중에 하나를 추천한다고 하고, 그러니까 유스티아 플러스 유스티아 전무, 세헤레자드, 세헤레자드 전무 하면 좋고, 아니면 리셋 계속 돌리다 보면은 귀찮다 싶으면은 그냥 세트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어차피 중요한 거는 이 무한 뽑기가 아니라 네, 실제 뽑기니까 네, 이렇게 유스티아랑 세헤레자드랑 따로따로, 아, 같이 나와야 되는데 따로 나왔네요. 뭐 일단은 리셋 영상이기 때문에 그냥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했고, 일 뽑들도 나중에 한 번씩 해볼 거예요. 근데 네, 아직 음, 우리 우편이 아직 안 열려있기 때문에 네, 우편까지는 열어주셔야 됩니다. 아마 전투 한 번만 더 하면 됐던 것 같아요. 전투가 아니라 대화였던가. 어쨌든 자, 무료, 무한 뽑기 십 뽑을 잘 무사히 넘기시고, 그 다음에 대화 몇 번 하시면은 네, 뽑기권을 더 우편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스킵.
그래서 여기까지.
음, 내용이 좀 긴가 봐요. 브라운더스트 투. 네, 이벤트가 해금됐습니다. 뭐 각종 뭐 이것저것 해금돼서 우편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네, 우편함. <clears throat> 네, 뭐 다 볼 필요 없으니까 라텔 하나 얻었습니다. 얘는 기본적으로 주는 친구고요. 이 게임에선 중요한 거는 코스튬을 중복으로 많이 뽑아야 돼요. 최대 오 돌파까지 할 수 있고요. 어, 오 돌파까지 하기 위해서는 메인 캐릭터 몸 하나 얻어야 되고 플러스 다섯 개에서 총 여섯 개의 코스튬을 뽑-, 뽑아야 됩니다. 물론은 쉽지는 않아요. 네, 그 다음에 스토리팩을 이어서 진행을 하는데, 네, 오케이.
팩을 넣어야 돼요. 다이아를 더 줍니다. 피해기사 스토리 원을 진행할 건데 물론 리세 영상이기 때문에 진행을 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 바로 뽑기를 갑니다. 음, 뭔가 리세마라 포인트까지 길지는 않은데 요 자잘한 스토리 진행 요런 것들이 조금 번거롭죠. 예, 출석, 출석 여기까지 왔는데 그러면은 바로 홈으로 가셔서 우편을 다 받고요. 일단 다 받고 패스는 뭐 안 주고요. 예, 미션 네, 모두 다 받고요. 어, 미션 뭐 안 주네요. 자, 업적 네, 다 받습니다. 자, 이렇게 다이아를 몇 개씩 더 얻고 그 다음에 음, 뽑으시면 돼요. 자, 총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뽑, 한 삼십 뽑 정도 됩니다. 자, 일단은 무료 뽑기 일 회씩 다 돌려보고요. 폭탄광, 그리고 코드 S 무료, 로고 사냥꾼. 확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 보니까 뭐 잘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무기도 프로즌 루비, 데몬 슈트, 앤드류. 그래도 유알이 나왔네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준비가 완료됐고요. 음, 사실 여기 유스티아 검도부, 그리고 세헤라자드, 코드 S, 코드네임 S, 뭐가 좋은지는 아직 뭐 분분한데, 내가 세헤라자드를 시작했으면 세헤라자드 가시고 유스티아 시작했으면 유스티아로 가세요. 뭐 그거는 취향이기 때문에 어, 뭐가 더 우선, 우선이다. 티어는 아직 없고, 초반에 무한 뽑기에서 걸린 거와 동일하게 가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음, 취사 선택이에요.
목표는 코스튬을 중복해서 오 돌 만드는 것. 물론 오 돌까지 힘들기 때문에 적당히 한 이 돌, 삼 돌 정도로 시작하시는 편이에요. 물론 리세를 열심히 하시면은 돌파를 더 많이 하시겠죠. 일단 일 점 오 퍼센트예요. 삼십 뽑에서 일 점 오 퍼센트를 두세 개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물론 그냥 명함만 여러 개 가지고 시작하겠다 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그건 어쨌든 취사 선택이에요. 그렇지만 리세마라를 빡세게 달리실 분들은 하나의, 어, 코스튬을 정해서 고돌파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쭉 달려볼게요. 네, 뭐 안 나왔어요. 사성도 뭐 나쁘진 않은데 게임하다 보면 사성은 좀 자주 나오는 편이라. 어이씨, 올 삼성이네요. 사성이 하나 나왔네. 이렇게 나오면은, 어, 마음이 슬프죠. 그리고 이벤트를 안 받았나? 아, 예, 이벤트를 안 받았네요. 예, 이벤트를 안 받아가지고 뽑기권이 조금 모자랐어요. 자, 다시 이어서 뽑을게요. 자, 이벤트에서 두 개 더 받아서 딱 이십 뽑 맞췄고요. 예, 갑니다. 뭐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음, 이러면 뭐 볼 것도 없이 리세 각입니다. 뭐 짤 뽑이라도 몇 개를 더 하셔도 뭐 이미 망한 계정이기 때문에 음, 네, 줄리 좋은 삼성이긴 하지만 리세마라 목적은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뽑기가 좀 엉망이 됐어요. 총 서른세 뽑이 되네요. 일단 여기까지 했고요. 뭐 방금 전처럼 망했으면은 네, 볼 것도 없이 기타 그리고 계정 연동 가셔서 로그아웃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시면은 게스트 정보가 삭제가 되셔서 다시 처음부터 리세마라 하시면 됩니다. 뭐 데이터를 지우거나 그런 불편한 과정이 없기 때문에 네, 쉽게 리세마라가 가능합니다. 네, 부디 리세마라 다들 성공하셔서 재밌게 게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